문재인 정부 외교 살아났다고 생각해요. 그동안의 외교 하나도 없었다고 생각해요. 나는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외교 무능에 아주 그냥 뭐랄까 모든 판을 전부 망라한 그런 결정적인 결정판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특히 최근에 트럼프가 한국을 방문했어요. 몇 년 만에 온 겁니까? 국빈으로. 미국 대통령이.
네, 네, 그렇습니다.
25년 만이에요. 또 46일 만에 세 번째 만나는 거예요. 과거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까? 외교사례에 이런 게 있었어요? 미국 대통령과 이렇게 46일 만에 세 번 만난 적이 있냐고, 정상회담을.
네, 없었던 거로 저는 기록을 봤습니다.
없습니다. 당연히 없죠. 그리고 어떤 결정이 났느냐, 그게 더 중요해, 내용이. 국회에 와서 연설한 대목 이런 거 모든 그 절차적 측면 말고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전략자산 한반도 인근 지역으로 순환 배치가 확대 강화되는 걸 약속했고 지켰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죽음의 백조 B-1 빈, 또 핵잠수함, F-35A, F-22 스텔스 전투기. 이게 지금 전부 순환 배치됐죠?
네, 배치되고 있습니다.
11월 10일부터 나흘간 한반도 주변 해역 내에서 전무후무한 항공모함 3척, 로날드 레이건, 시어도 루즈벨트, 니미츠, 이것이 동시에 이렇게 전개된 적이 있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세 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미사일 탄두 중량의 500kg 제한을 해제하는 것을 최종적으로 합의했죠?
그렇습니다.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예.
또 최첨단 군사정찰 자산 획득하고 개발을 위한 협의를 즉시 개시에 합의했고, 동맹국이라도 판매하지 않는 무기라는 E-8 조인트 스타스 같은 정찰 자산 같은 거 이미 약속했죠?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까?
그 한미 정상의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국빈 방문에 여러 가지 결실이 있었습니다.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그 모든 것이 큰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그 삼축 체제인 소위 핵심적인 무기라는 거 이미 예산에 반영된 거예요. 그런 거를 이미 약속에 의해서 집행이 되게끔 한 것이 최초란 말이에요. 이런 정도로 한미 관계가 돈독하게 된 적이 전혀 없었단 말이에요. 전무후무예요. 나는 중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중국과의 외교도 마찬가지예요. 전에 전설전 기념식에 가가지고 의전 외교를 요란하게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사드를 배치하기 일주일 전에 가가지고 황교안 총리가 뭐라 그랬습니까? 가가지고. 그때까지 박근혜 정부의 3대 소위 사드의 입장이라는 건 3D라고 그래가지고 no demand, 요구도 없었고 no discussion, 협의도 없었고 no decision, 결정도 안 했고 이랬다고 그러다가 배낭 배치를 결정하니까 거기 어떻게 배신감이 안 차겠어요. 근데 그 문제를 기본적인 그때도 주장했고 계속되는 대한민국의 3대 기조, 우리는 그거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안 하겠다는 소위 삼불이라는 것을 입장 표명만 하고도 그 문제를 해결한 그 재주가 어디 있는 거예요. 나는 한국 외교의 승리라고 봐요. 아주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면서 실질적으로 모든 문제를 일거에 해결하는 쾌거를 일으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측면에 보는 시각에 따라 이렇게 다룰 수 있는 것을 어떻게 그렇게 매사 잘못했다고 꼬집는 쪽에만 맞추냐 이거예요. 자기 안경 벗을 편견에 안경을 벗을 생각을 안 하고 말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께서 우리 외교의 지난 6개월간의 성과를 아주 잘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양국 간에 그게 미국이든 중국이든 그게 똑같이 모든 사안에서 동일한 의견을 갖고 간다는 것은 국가 간의 관계의 속성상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동맹을 관리하면서 이슈가 있고 이견이 있는 거고 또 중국도 사드 문제를 관련해서 이번에는 우리로서는 일단락됐다, 복리됐다 하는 입장을 가지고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을 나가겠습니다만 다 이견이 있습니다. 양국 국가 간의 관계란. 그렇기 때문에 그 의견을 잘 관리를 하고 조율해 나가는 것이 결국은 외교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문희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김경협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경협 의원입니다. 지난 정부에서 파탄 났던 외교, 지금 문재인정부가 출범하고 신속하게 복원시키고 정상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문희상 위원님께서도 강조했습니다만 한중관계, 한미관계, 그리고 한일관계도 역시 대단히 어려웠습니다만은 그러나 신속하게 정상화시켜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 한중관계 개선 협의인데요. 이 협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 제기가 나오는 것은 이 내용 자체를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사드에 대한 입장은 합의가 된 게 아니라 중국은 사드를 반대한다라는 것이고 한국은 사드는 대중국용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입장의 차이를 확인한 거죠, 사실은.
그렇습니다.
예, 확인한 거고. 마치 그냥 사드에 대해서 합의가 이루어진 것처럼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다시 뭐 문제 제기되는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게 뭐 진짜냐 뭐 가짜냐부터 시작해갖고 어떻게 된 것이냐 자꾸 의구심을 갖게 되는데, 입장은 입장이고 현실은 현실이다. 사드는 입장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드로 인해서 양국 관계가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고 여타의 다른 모든 관계들은 다시 정상화, 복원시켜 나간다라는 게 10월 30일에 개선 협의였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아마 이 개선 협의 내용을 중국 외교부에서 이 내용을 협의하고 나서 아마 상부에 보고했는데 상부에서 아마 썩 아마 좋은 얘기를 듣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뭐 질책을 받았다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뭐 언론 보도 보면 나오긴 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 협의는 성과적이었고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보거든요. 중국 내부에서 오히려 이 협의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을 때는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는 대단히 성공적이었던 이 외교의 성과인데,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도 한국 내에서도 이게 마치 굴욕적인 외교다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참 어떤 게 그 중국은 중국 자체의 협의 내용이 영 아주 상당히 좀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했던 이런 표현들이 있는 반면에 또 한국은 또 이걸 가지고 내부에서 이런 지적들이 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뭐 이렇게 한중 관계를 정상화 개선시켜 나갈 것이냐, 아니면은 이 관계를 여전히 계속 뒤틀어서 문제를 제기하고 해서 악화시켜 나갈 것이냐, 좀 방향의 차이다 이런 생각입니다. 문제 제기하는 시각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외교는 여야를 떠나서 힘을 하나로 모아야 된다라고 누차에 걸쳐서 얘기하고 있는 거지요. 이런 부분에서 정부의 외교 정책에 성공적이고 제대로 지금 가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야를 떠나서 힘을 실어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그 식량 원조 협약 가입 동의안이 제출됐는데 거기에 부대 의견을 보니까 식량 원조의 대상에서 북한은 제외한다라는 북한 단서가 붙어 있어요. 거기에다가 운송비를 절감한다 이런 이제 단서들이 있는데, 보니까 이게 참 이런 단서를 달아가지고 이후에 남북관계가 개선될 경우에 북한도 당연히 식량 원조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장관님 견해는 어떻습니까?
네, 기본적으로 인도적 지원은 정치적인 상황과 별도로 한다는 게 국제사회의 그 원칙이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게 식량원조 협약에 가입하면서 북한은 제외한다. 그 다음에 운송비를 절감한다고 해놓으면 하면서 운송비, 그 뭐 쌀값이 225억이고 운송비가 235억이랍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드는가 봤더니 주로 아프리카 중동 쪽에 지원하겠다 이건데요. 아프리카 중동 쪽에서 우리 한국 쌀 별로 썩 아마 좋아할 리도 없을 텐데 여기는 또 이 뭐 별로 쌀도 먹지 않는 국가이기도 하지만은 우리 한국 쌀이 또 이렇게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썩 좋아하지도 않는데 여기에다가 지원을 하면서 운송비는 235억씩이나 들고 그런데 운송비는 절감해야 된다. 이게 실현 불가능한 부대 조건을 달아서 제안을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입장을 좀 얘기해 주세요.
네, 그 부대 의견에 대해서 의원님 제가 아직 자세히 검토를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요건 다시 한번 제가 점검을 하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가가지고 그때까지 박근혜 정부의 3대 소위 사드의 입장이라는 건 3D라고 그래가지고 no demand, 요구도 없었고 no discussion, 협의도 없었고 no decision, 결정도 안 했고 이랬다고 그러다가 배낭 배치를 결정하니까 거기 또 어떻게 배신감이 안 차겠어요. 근데 그 문제를 기본적인 그때도 주장했고 계속되는 대한민국의 3대 기조, 우리는 그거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안 하겠다는 소위 삼불이라는 것을 입장 표명만 하고도 그 문제를 해결한 그 재주가 어디 있는 거예요. 나는 한국 외교의 승리라고 봐요. 아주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면서 실질적으로 모든 문제를 일거에 해결하는 쾌거를 일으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측면에 보는 시각에 따라 이렇게 다룰 수 있는 것을 어떻게 그렇게 매사 잘못했다고 꼬집는 쪽에만 맞추냐 이거예요. 자기 안경 벗을 편견에 안경을 벗을 생각을 안 하고 말이에요. 그 절차적 측면 말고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전략자산 한반도 인근 지역으로 순환 배치가 확대 강화되는 걸 약속했고 지켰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죽음의 백조 B1 빈, 또 핵잠수함, F-35A, F-22 스텔스 전투기. 이게 지금 전부 순환 배치됐죠?
네, 배치되고 있습니다.
11월 10일부터 나흘간 한반도 주변 해역 내에서 전무후무한 항공모함 3척, 로날드 레이건, 시어도 루즈벨트, 니미츠, 이것이 동시에 이렇게 전개된 적이 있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세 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미사일 탄두 중량에 500kg 제한을 해제하는 것을 최종적으로 합의했죠?
그렇습니다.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예.
또 최첨단 군사정찰 자산 획득하고 개발을 위한 문재인 정부 외교 살아났다고 생각해요. 그동안의 외교 하나도 없었다고 생각해요.
나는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외교 무능에 아주 그냥 뭐랄까 모든 판을 전부 망라한 그런 결정적인 결정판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특히 최근에 트럼프가 한국을 방문했어요. 몇 년 만에 온 겁니까? 국빈으로. 미국 대통령이.
네, 네, 그렇습니다.
25년 만이에요. 또 46일 만에 세 번째 만나는 거예요. 과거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까? 외교 사례에 이런 게 있었어요? 미국 대통령과 이렇게 46일 만에 세 번 만난 적이 있냐고, 정상회담을.
네, 없었던 거로 저는 기록을 봤습니다.
없습니다. 당연히 없죠. 그리고 어떤 결정이 났느냐, 그게 존중의 내용이. 국회에 와서 연설한 대목 이런 거 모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께서 우리 외교의 지난 6개월간의 성과를 아주 잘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양국 간에 그게 미국이든 중국이든 그게 똑같이 모든 사안에서 동일한 의견을 갖고 간다는 것은 국가 간의 관계의 속성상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동맹을 관리하면서 이슈가 있고 이견이 있는 거고 또 중국도 사드 문제를 관련해서 이번에는 우리로서는 일단락됐다, 복리됐다 하는 입장을 가지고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을 나가겠습니다만 다 이견이 있습니다. 양국 국가 간의 관계란. 그렇기 때문에 그 의견을 잘 관리를 하고 조율해 나가는 것이 결국은 외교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문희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협의를 즉시 개시에 합의했고, 동맹국이라도 판매하지 않은 무기라는 E8 Joint STARS 같은 정찰 자산 같은 거 이미 약속했죠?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까?
한미 정상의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국빈 방문에 여러 가지 결실이 있었습니다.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그 모든 것이 큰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그 삼축 체제인 소위 핵심적인 무기라는 거 이미 예산에 반영된 거예요. 그런 거를 이미 약속에 의해서 집행이 되게끔 한 것이 최초란 말이에요. 이런 정도로 한미 관계가 돈독하게 된 적이 전혀 없었단 말이에요. 전무후무예요. 나는 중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중국과의 외교도 마찬가지예요. 전에 전설전 기념식에 가가지고 의전 외교를 요란하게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사드를 배치하기 일주일 전에 가가지고 황교안 총리가 뭐라 그랬습니까?